여러분은 여러분들만의 좋아하는 running 페이스가 있으십니까? 안녕하십니까, 작심하루입니다. 오늘은 사월 십오일 월요일 데일리 러닝을 나왔습니다. 아, 오늘은 살짝 비 소식이 있었는데요. 아침이라 아직까지는 맑은 하늘을 띄고 있습니다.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화이팅! 언제 또 이렇게 초록초록해졌대. 진짜 하루하루 빠른 것 같습니다. 아침에 아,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. 항상 미세먼지도 많고 요새 하루하루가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나무 가득한 곳에서 running을 뛰면 좋은 공기를 나쁜 공기와 바꾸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항상 상쾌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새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. 그래서 좋은 곳에 가셔서 가볍게 조깅하시면 그날의 하루 시작은 정말 알차게 시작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여러분은 여러분들만의 좋아하는 running 페이스가 있으십니까? 저는 육백 또는 육백십 요 페이스가 가장 행복하고 심박수도 안정되고 주위의 풍경들도 보면서 달릴 수 있는 페이스거든요. 요 페이스로 달릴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. 땀도 많이 나고 호흡이 가파라지지도 않아서 편안하게 쭉 달릴 수 있는 구간인 듯해요. 그래서 대부분 이 페이스에서 매일 달리려고 노력하다 보니 큰 부상도 많이 안 생기고 지금까지 쭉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처럼 우리처럼 초보 러너분들은 자신만의 페이스를 빨리 찾으셔서 이걸 꾸준하게 연습하는 게 아마 일 차적인 목표라 생각합니다. 저는 제 페이스를 어떻게 찾았냐면 어, 자세를 신경 쓰고 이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시계에 그 페이스가 딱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는 거예요.
딱 지금 페이스는 아, 한 요 정도다. 그러니까 요 정도 때 호흡도 괜찮고 자세도 신경 써서 내가 연습할 수 있겠구나 라는 그 시간대가 딱 육백, 육삼십 그 사이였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쭉 제 페이스대로 조깅을 해주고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큰 무리 없이 꾸준하게 달릴 수 있었던 어, 수많은 이유 중 한 가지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세 신경 쓰면서 아, 이 정도 페이스가 딱 내가 힘들이지 않고 자세를 신경 쓸 수 있구나, 일단 그 페이스로부터 시작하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러닝을 마쳤습니다. 비 소식이 있었는데 다행히도 지금 비가 내리지 않아서 선선하게 기분 좋게 조깅을 완료했고요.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환절기 감기 조심하십시오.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만나요. 안녕.